lineage2 The Charm of 위브. 시작하기 전에 자, 제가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뭐를 만들어 갈 거냐. 지금 보시다시피 물리 스킬, 자, 물리 스킬 위력 염료, 그리고 물리 스킬 크리티컬 데미지 염료, 그리고 공격력 염료, 이렇게 세 가지 염료가 있죠. 현재 877 상태인데 요걸 9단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어떻게 만드냐? 자, 아인하사드의 금화를 보면 신규 상품 11월 25일까지 단 일주일만 판매를 하는 겁니다. 뭐를 파냐? 빛나는 염료 결정이라고 개당 현찰 2만원에 팔아요. 2만원에 파는데 이걸 바르면은 7에서 이제 안전이 걸리는 거야. 7, 8, 9, 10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이제 강화 보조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한 개에 2만원이다. 결코 작은 돈이 아니에요. 일단 얘를 한 20개 정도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개 구매를 해줬고요. 자, 합성을 넣을 때 얘가 들어가고 얘가 들어가면 되는 거죠. 자, 초기화. 확률이 과연 어느 정도나 되냐, 돈을 얼마나 써야 9를 띄워낼까, 10을 띄워낼까에 대해서 우리 일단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 이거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화면 전환 좀 하겠습니다. 짜잔, 디스플레이 캡처 장치로 오면, 자, 봅시다. 자, 여기 뭐가 있냐면, 자, 보시면, 자, lineage2 N샵을 눌러줘요. N샵을 눌러주고, 자, 보시면, 소식란에, 자, 각성 서버에 N샵 유료형 아이템 확률 공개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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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와 있죠. 우리가 볼 거는 다른 건 필요 없고 요거만 보면 됩니다. 전설의 공격력 염료 7에서 8 가는데 확률 30%, 8에서 9 가는데 20%, 9에서 10 가는데 10%의 확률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개당 단가를 봐야 돼. 한번 지를 때 단가를 2만원입니다. 2만원. 200개가 아인하사대 주화가, 자, 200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개당 단가는 2만원이 되는 거예요. 자, 이러고 뭐 나머지 다 동일합니다. 상기와 같습니다. 다 동일해. 전설의 일반 공격, 전설의 물리 스킬, 전설의 물리 스킬 뭐 다 똑같아. 7에서 10 가는데 30%, 20%, 10%다. 그러면 대충 7에서 8 갈 때 한 3번 정도 지르면 인천이 이제 성공을 한다라고 보면 돼. 3번에서 4번 정도 33%의 확률. 즉 2만원 가지고 3.3번 지르면 된다. 즉 6.6만원. 6.6만원 정도면 성공을 하고, 자, 이 8단이 5번 정도 질러주면 9 갈 때 6.6 곱하기 5 하잖아. 6, 5, 30, 6, 5, 30. 33만원어치 정도 질렀을 때 9를 하나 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돈 백 쓰면 9단 3개 나온다. 이게 그 확률 통계치로부터 우리가 미리 유추해 볼 수 있는 그런 수치인 거죠. 그리고 10짜리 하나를 얻으려면 약 330만원, 개당 330만원, 돈 1000만원 발라야 10짜리 염료를 3개를 가질 수 있다라는 결론에 우리가 도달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 우리의 목표는 9입니다. 올 9. 약 100만원 정도 쓰면 평균적으로 얻어가는데 저는 50만원에 요거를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타이밍 별로죠. 아, 이렇게 깨지다가 갑자기 땅 하고 터지는 타이밍이 있어. 이런 타이밍. 이럴 때 7짜리 하나 발라보는 겁니다. 그렇죠! 떴으면 연타 7짜리 하나 더 가죠. 그렇죠! 오, 예! Yes! 아이, 두 개 연속 성공을 했어요. 30% 확률인데 두 번 연속 성공, 이거 쉽지 않습니다. 5월 8까지 단 두 개 만에 성공을 해냈습니다. 이럴 때 담배 한 대 피우고 가야죠. 이럴 때 담배 할 때 피고 가는 겁니다. 이럴 때. 자, 올 8이에요. 올 8. 아씨, 느낌이 있어요. 하나 더 가볼까? 물리 스킬 미력? 9까지는 가야 돼요. 9까지는 가야 돼. 8이 3개면 여기서 9가 하나는 떠줄 가능성도 있어요. 5개 지르면 하나 떠주는 거니까. 떠주면 대박이다 이거. 쉽게 쉽게 갑시다. 다시 계란 신전으로 이동. 아, 그 두 개가 딱딱 떠주냐. 하나 뜨고 하나 날라갈 머식인데. 아이씨. 차끝발이 개끝발이 될 수가 있어. 잘 쪼여서 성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많이 썼습니다. 드래곤 이것도 재련해야 되고 장갑도 재련해야 되고 할 게 많아요. 거기 팔찌도 10, 그러면 4%에 대략 10%, 한 11% 정도 업그레이드가 된 거네. 11% 정도 업그레이드면 체감이 된다. 11% 업그레이드면 체감이 된다. 다시 도전합니다.
팡팡하고 깨지는 타이밍을 찾아야 돼. 하나 가보자. 씨발 가보자. 모르겠다. 가보자. 그렇지. Yes! 완샷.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가자. 물 들어올 때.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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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됐어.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되는구만. 돼요. 되는 겁니다. 그냥 되는 거예요. 그냥. 아, 자, 이걸 또 지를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걸 또 질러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하나 박으십니다. 세 개 질러 세 번 다 성공했어요. 이거는 거의 뭐 신화에 가까운 거죠. 아, 8에서 9 갈 때 확률이 20%밖에 안 되는데 한 방에 성공을 하고 말았어요. 아, 대단한데요. 자, 일단 하나 박읍시다. 일단 하나 박읍시다. 아, 동창이 자랑 좀 해야 되겠어. 짜잔. 그만합시다. <laughs> 자, 문양을 새깁시다. 일단 새겨봅시다. 야, 이거 구단은 새기는 돈도 많이 들어요. 2억 1천 들어가네. 2억 1천. 구단. 자, 보자. 야, 많이 세졌어요. 1, 2, 1이었는데 그러면은 1, 2, 1이면 4%잖아. 한 4% 정도 세진 거네. 4% 정도. 자, 공격이 하나 박았고요. 다시 도전합시다. 그렇지! 다시 8. 물 들어올 때 가야지. 아, 꺾어, 꺾어, 꺾어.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아, 9 하나 띄우고 8, 8 두 개인데. 아, 하나 더. 다시 8. 아, 한 번 더. 하나, 둘, 셋, 가지! 아, 씨. 아, 안 뜨네. 역시 9는 힘들어요. 다시! 아, 8까지는 어찌어찌 가는데 9는 쉽지 않아. 아까 하나 뜬 게 되게 요행이었던 것 같아요. 아, 몇 개 남았냐 이제. 아, 10개나 썼는데. 되면 돼. 그렇죠. 이때 8짜리 하나 놓고 들어갑니다. 제발! 아, 다시! 안 떠주네요. 다시 타이밍 잡아. 떠주네요. 다시 8, 9까지. 제발! 다시 8. 그렇죠. 한 번 더. 물 좋다. 가지! 아, 8은 잘 올라오는데. 아, 미쳐버리겠네. 아, 야, 씨발. 재물이, 에메랄드가 재물이 된, 에메가 뜨냐. 다시. 이러다 한 방에 가는 거야. 9짜리 9개 만들었다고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그냥 질렀어요, 막? 이렇게 막? 그냥 놓고? 그냥 막 놓고 <laughs> 지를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날라가다가 한 방 뜰 때. 아이, 저기 뭐냐. 누구신지 모르시겠는데요. 제가 지금 집중을 해야 돼서 죄송합니다. 응원합니다. 차단 좀 걸어 놓을게요. 제가 집중을 해야 될 때입니다. 지금.
한 번 더. 뭐야, 캔슬 안 났네. 아, 씨발 존나 실패하네. 뜰 때 떠주는 거다. 뜰 때. 제발 가지야. 아, 씨발. 아, 8에서 9가 너무 미끌리는데. 한 번 더. 아, 존나 열받네. 아, 미쳤다. 이제 재물질 잘하다가 지금 뭐하냐. 무슨 씨발 이거 동네 애 이름이냐, 돈빼기. 아, 야, 끝까지 재물질 잘해. 끝까지. 주아이마에 빠지지 말자. 끝까지. 제발 이번엔 가자. 가지야. 아, 씨발 진짜. 아, 족같은 거네 이게. 족같은 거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하지야. 연타. 제발. 와, 씨발 나 8에서 9를 몇 번을 질렀는데 이거를. 와, 오지네. 와, 참. 야, 돈백 존나 우습게 날라간다. 미쳤다. 아, 씨발 화가 나네. 화가 나. 제발. 아, 이게 이렇냐. 아유, 씨발. 하나만 더 띄워내면 된다. 하나만. 제발. 이제 뜰 때 됐잖아. 이제. 와, 미쳤네. 아, 씨발 짜증 존나 나네. 야, 이거 씨발 그냥 무식하게 지르면 이게 안 되네. 야, 돈 100만 원 없어졌어. 야, 미친 거 아니야. 답성. 좀 천천히 가자. 8까지 지르고 스테이를 하자. 연타가. 아, 나 뭐하냐. 뭐하냐 지금. 따당하고 치는 거예요. 한 번 더. 제발. 아, 존나 어렵네. 존나 어려워.
아, 100만원 없어졌어. 두 개 남았어. 아, 참, 충전도 안 된단 말이야 이제. 하루에 100만원 받기에. 아, 없어. 구매 못해. 아.